코킹을 해버리시면 복부의 텐션이 다 풀리게 됩니다.
음.
그러면 새로운 비틀림을 또 만들어야 돼요.
음, 음.
백스윙 top이라는 건 저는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음.
다운스윙 할 때도 계속 넓은 걸 유지를 해다가 때려야 돼요. 음, 감각으로 볼을 멀리 칠 거냐, 기능으로 멀리 칠 거냐, 저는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어, 장타 대회를 나갈 때부터 저는 확실하게 좀 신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멀리 치더라도 똑바로 치자.
어.
네. 손목 동작은, 어, 손목은 그냥 나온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 동작에 대한 이해가 중심에서 제가 헤드를 꼿꼿하게 계속 진행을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신체가 쓸 수 있는 에너지, 기능을 다 뽑아낼 수 있을 만큼 뽑아내자가 핵심이었어요.
어.
그리고 어, 원운동이잖아요.
네.
중심에서 길이가 이렇게 넓게 있고 이 길이 끝에 무게가 있으면 회전을 할 때 마지막 끝에선 관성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네, 맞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관성. 어.
그래서 간격만 넓히고 넘어가 주시면 관절이 있기 때문에 관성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건 우리는 계속 넓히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가다가 코킹을 해버리시면 복부의 텐션이 다 풀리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새로운 비틀림을 또 만들어야 돼요.
음, 음.
위에서. 왜냐면 꼬임이 풀렸기 때문에 모아나는 뒤트는 느낌이 있어야지 우리는 확신을 갖고 에너지를 쓸 수 있어요.
음.
근데 비트는 작업을 중간에 놓치면 결국에 top에서 자꾸 그 비트는 포인트를 찾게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은 또 하나 궁금한 게, 궁금한 게 많아요.
네. 네.
올라가서 이제 관성에 의해서 이 관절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도 변화는 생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생기는데 이제 가령 뭐 어떻게 보면 좀 남성분들은 조금 버티려고 하다 보면 뭐 약간 그러니까 많지는 않은 코킹이 이루어질 텐데 여성분 같은 경우는 이제 쭉 하다가 이제 여기까지는 잘 유지했다가 이 관성 때문에 자연스럽게 많이 꺾이면 또 그 많이 꺾이는 걸로 그냥 스윙을 하면 돼요.
네. 음. 네. 네. 음. 음.
아니면 오히려 그 꺾임을 조금 더 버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계속 넓혀놔야 돼요. 네.
어, 그냥 어떻게 보면은 끝날 때까지는 최대한 펴져 있는 느낌으로.
그, 네. 맞아요. 네. 네. 사실 그게 힘이나 근력 차이, 여성분, 남성분의 차이는 아니고요.
네.
어, 조금 더 디테일한 <laughs> 내용이긴 한데 여기까지 설명드리자면 백스윙 top이라는 건 저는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네. 네. 음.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top에서 내가 이만큼까지밖에 안 했는데 자꾸 일로 들어가요, 뭐 아니면 이렇게 자꾸 좁아져요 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이 부분의 힘을 어떻게 썼냐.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넓게 펼치려고 노력을 해도 다운스윙 때 이런 힘, 당기는 힘을 써버리면 스윙은 이렇게 꺾여요.
음.
그러면 이 클럽의 무게가 등 뒤로 내려간 순간 채는 빠르게 펼치질 못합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사실 얘를 넓히려면 중심점에서 헤드를 넓히고 나서 다운스윙 할 때도 계속 넓은 걸 유지를 해다가 때려야 돼요.
그렇구나. 어.
네.
어, 순간 지금 버퍼링이 걸렸어요.
그죠?
내가 약간, 약간 이론이 조금은 약간 헷갈리는 게 있거든요.
아, <laughs> 네. 네. 네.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백스윙은 그거고 다운스윙 때 제가 또 물어보고 싶었던 것 중에 또 하나였거든요.
음, 네.
그러면 다운스윙으로 조금 넘어가자면 이제 백스윙은 기본적으로 어, 코어나 최대한 넓힘에서 몸의 텐션을 최대한 풀리지 않게 유지까지는 잘 만들어 놨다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프로님은 아무래도 그냥 백스윙만 단순하게 했다고 해서 여기는 힘을 갑자기 푼다거나 이러진 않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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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가지고 있는 힘을 더 증폭시키는 스킬이 있을 건데, 그러면은 다운스윙 때 어떻게 보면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뭐예요?
음, 아, 네. 네. 네네. 사실 다운스윙 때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다운스윙 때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어,
네. 왜냐면 백스윙의 전제 조건을 다 만들어 놨어요. 이게 내용과 기술과 어, 기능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시면, 대신 만약에 보시는 분이 이해가 되신다면 너무 당연한 얘기거든요.
음, 네, 네,
그 스윙의 스피드 존이나 임팩 존, 타이밍 존이 오른쪽 골반에서 왼쪽 골반 여기잖아요.
네네,
네, 여기가 같은 선이죠.
네,
그래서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원하시는 게 팔로우 할 때 몸이 나가거나 당겨지지 않는 피니쉬예요.
음,
그죠? 그러면 그 전제 조건이 백스윙이 넓어야 된다였던 거고, 다운스윙 또한 마찬가지예요.
네,
계속 나는 펼치고 있지만 내 느낌은 이렇지만 실질적으로 제 영상 속 자세도, 자세도 손목 있게 따라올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무게와 속도 때문에 관절이 있기 때문에 들어는 오지만 채의 성질은 계속 펼치고 있어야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음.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좁혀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무게 전환하고 다 튀어나가는데 끌고 오시죠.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죠.
네, 그러면 이제 클럽을 펼칠 수 있는 팔의 길이를 다 사용 못하고 신체 기능을 다 활용을 못한 좁음에서 치시는 거죠.
어, 어,
여기에 대표적인 애가 얘가 뽕샷이든 깎여 맞는 거든. 이걸 커버하려면 사실 이, 이 동작밖에 없어요.
음, 음, 빠, 빠져치는.
네, 네.
어.
그렇죠.
어, 그러면 아까 이제 좀 전에 이제 아까 내려올 때 그 간격을 쭉 온다 그랬는데 그 일반적인 레슨을 많은 분들이 들었을 때는 다운스윙 때 좁혀서 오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을 하면서 팔을 펴줘야 된다라는 이론적으로 이제 설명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들어보면 약간 그런 동작 없이 그냥 백스윙이 올라갔으면 그냥 펴져서 내려오는 느낌으로 그러면 스윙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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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느낌은 그래요.
근데 이제 모양은 조금 뭐 유지돼서 내려오겠지만 느낌 자체는 완전히 좀 펴져서 내려오는 느낌.
네. 네. 네, 맞습, 맞습니다. 제 영상을 봤을 때도 슬로우로 찍은 거 보면 좁혀서 와요.
네. 음.
그런데, 어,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느끼시는 건 프로들의 영상을 보고 아, 이 프로가 이런 느낌을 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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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좀 위험한 거죠.
그렇죠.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스윙을 다운스윙 때 당기려고 노력을 한 적이 없었어요.
어.
고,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약간 풀어지는 느낌이에요.
계속 넓히려고 유지하는데 그 넓힘이 계속 몸의 중심에서부터 헤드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드레스 할 때 이렇게 들어놓으면 여기에 볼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볼을 세게 치려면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쳐서 길이랑 무게가 다 포함이 돼서 틀어지면 몸도 자연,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는 거고, 이 속도가 나는 중간에 내가 골반이 너무 많이 빠지거나 압이 떨어진다면 이 헤드가 어디 갈지 모르잖아요.
어, 그렇죠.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넓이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채 길이는 변하지 않는데 내 동작이 짧아진다면 기능에 손실이 있다고 네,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조금만 더 물어볼게요.
네.
뭐냐면 이제 저는 아무래도 프로다 보니까 대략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또 어떤 타이밍인지는 감은 좀 잡히는데, 예를 들어서 초보자분들이 이제 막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연습도 하고 뭐 등등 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프로님처럼 장타를 치고 싶다, 그래서 이제 프로님의 약간의 스킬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제 좀 프로님은 이제 쭉 유지하는 느낌이지만 어떤 분은 이제 너무 끌고 오거나 뭐 하면은 좀 풀어지는 느낌도 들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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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그 풀어지는 느낌은 조금 어디에서 갖는 게 좋아요?
음. 아.
당연히 유지지만
풀어지는 느낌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부터요.
그러면은 탑에서 전환되는 순간부터 멀어진다는, 어,
네. 네, 멀어진다는 느낌. 사실 이게 풀어낸다 보다는 멀어진다, 헤드 샤프트가 계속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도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내 느낌엔 계속 이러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그래도 그렇지만 다운스윙 이게 여기에 길게 있었기 때문에 가져오기 위해서 틀어지면 왼발에 밟힐 거고 관절에 의해서 그리고 스윙의 회전 무게에 의해서 좁혀질 수밖에 없어요.
네. 어, 네.
근데 이 동작에서 이걸 놓치는 순간 타이밍은 깨져요.
음.
넓게 들어와야지 그 다음 동작에서 저기 멀리 있는 클럽하고 내 중심이 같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렇구나.
네.
그러면 이제 팔로우나 피니시 동작은 그게 자연스럽게 이제 연결되는 거니까 나오는 모양대로 그냥 넘어가시는 거고.
네. 사실 결과값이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음, 일 초도 안 걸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 초도 안 걸리는 스윙의 더 짧은 다운스윙 임팩트 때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뭐 펼쳐야 되는데 혹은 상체가 나갔어 하는 부분에 대한 이슈는 충분히 테이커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은 결국은 지금 프로님처럼 장타나 모든 몸에 있는 힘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그냥 테이크백과 백스윙까지의 이 동작을 최대한 코어, 몸에 있는 코어를 이용하는 게 완전 팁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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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근데 모든 프로가 다 이렇게 사용은 하진 않아요.
네.
뭐 아시다시피 장타 대회 나가시는 선수들 보면은 뭐 오버스윙도 당연히 있고요. 뭐 발이 떨어지는 프로님도 계세요.
네, 네. 네.
근데 음, 감각으로 볼을 멀리 칠 거냐, 기능으로 멀리 칠 거냐, 저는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어, 장타 대회를 나갈 때부터 저는 확실하게 좀 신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멀리 치더라도 똑바로 치자.
어.
네, 그랬기 때문에.
그러면 두 가지를 다 잡으신 거네.
네, 그냥 멀리 치는 쇼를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이 기능을 써서 똑바로 멀리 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서 그래서 장타 프로가 됐습니다.
어. 음. 어휴, 엄청 오늘 바쁘셨는데.
아유.
<laughs> 그럼 조금만 더 할게요.
<laughs> 네.
<laughs> 뭐냐면 이거는 이제 제 욕심이에요.
<laughs> 음. 네.
저가 뭐 시합을 뛰고 투어 생활을 오래 했는데 장타자는 아니거든요.
네.
그냥 투어에서 그냥 한 평균?
아. 네.
아마 지금은 이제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평균보다 조금 떨어졌을 건데 제가 몇 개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아, 네, 그럼요.
쳐보고 조금 팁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서.
<laughs> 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